오늘은 그 인드라, 아, 제우스, 어, 제석, 뭐 환인, 음, 천왕, 아, 이라고 하죠. 그래서 어, 뭐 환인에 대해서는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모두 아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뭐 네이버나 무슨 백과사전 나온 것들을 이제 쭉 여기다 붙여놨는데, 에, 예를 들면 이제 삼국유사에서 환인이 제석천으로 어, 가리키는 걸 달아놓았다 이렇게 돼 있고, 제석천은 에, 인도, 인도의 신 인드라의 불교식 이름. 그러니까 제석천왕이 어, 인드라라는 뜻이 되고, 제석환인이라고 해도 뭐 틀리지 않다. 뭐 요, 요 정도만 해도 뭐 어느 정도 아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들어요. 예. 그래서 강력한 천신들의 제왕 이런 뜻이고, 원래 그렇게 이게 왜 이렇게 이름이 인드라라고 그냥 만약에 이게 에, 인도에서 우리나라, 아, 그러니까 삼국시대로 그냥 바로 들어왔으면은 그냥 인드라라고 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중국을 거쳐서 오니까 제석라 제환 인타라 뭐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이러면 환인이라 생각이 안 들잖아요. 예, 어쨌든 이렇게 됐다. 음. 그래서 뭐 그런 내용인데, 아, 뭐 이걸 뭐 다 설명을 해줘야 될지 말아야 될지. 어, 뭐 제우스라는 이름은 원원적으로 천공이래요. 천공이라는 거는 천상, 하늘님 뭐 이런 뜻이 되겠죠. 예, 뭐, 어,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분들은 뭐, 뭐 아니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고. 근데 오늘, 에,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어, 당근의 시조인 환인, 이 제석천왕을, 에, 부르는 기도, 어, 이걸 어떻게 이제 불러야 될까? 보면은 이제 불교에는, 어, 제석천왕, 어, 사대 사천왕청을 제가 전번에 가르쳐 드렸잖아요. 알려드렸잖아요. 설명드렸고. 그리고 이제 제석, 제석천왕에 관련된 그 경도 있어요. 근데, 아, 제석, 사대 천왕, 사대 천왕 그게 좀 내가 좀 너무 게으른가? 에, 이게 너무 길잖아. 에? 에, 긴데, 에, <laughs> 그걸 또 줄이면 또 줄일 수가 있어. 어, 있 있는데, 아니, 줄이지는 않았어. 아직은 줄이지는 않았는데, 근데 그것도 줄이면 줄일 수 있어요. 근데, 에, 뭐, 그거 해서 좋은 분은 그냥 그거 하시고, 에, 또, 이거는 또, 어, 그러니까 내가 불교식으로 제석청 그 기도를 해도 되겠지만, 어, 인드라를 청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거꾸로. 응? 생각을 좀 달리 해가지고 인드라를 청하는 게 제석천왕 청하는 거고 환인을 청하는 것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그, 하여튼 뭐 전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그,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그, 이걸 또 이렇게 동영상을 올리게 됐어요. 최근 이제 동문서에 나온 책, 그걸 기초로 한 거예요. 베다에서. 그래서 리그베다 예, 백이십 페이지 보면은 인드라 신, 비의 신에 대해서 나와요. 그러면 이제 일단은 기도하는 방법만 먼저 가르쳐 드릴게요. 일단은 다이소 가셔가지고 전자초가 있어요. 한 천 원인가 이천 원 해요. 그 건전지도 그 사이즈 에이에이인가 에이에이에이인가 그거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사이즈에 맞게끔 그 두 개 사시면 한 오천 원 미만에서 다 해결됩니다. 그리고 방향제도 살 수 있으면 사세요. 이게 칙칙 뿌리는 방향제 있잖아요. 하여튼 그것까지 사도 오천 원이 안 넘을 거야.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하시고, 어, 그리고 이제 요거 이제 올려놓을 테니까 요거는 이제, 음, 어, 프린트로 해가지고, 어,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전자초에다가 건전지 끼고, 어, 저 촛불을 켜요. 근데 옛날에 촛불 켰는데 요즘에 촛불 켜면 저기 불나고 그러니까 또 공기도 안 좋아지고, 그러니까 전자초로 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향을 피우면 그것도 역시 또 문제가 되니까 그냥 방향제 정도 뿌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물을 정화, 정화수 같은 거 물 이렇게 접시에 위에다가 이제 컵 같은 거 아니면 뭐냐면 사기그릇에다가 물 올려서 정성을 들여도 되지만 다 귀찮다 그러면 촛불만 하시면 돼요. 예, 그럼 저는 그렇다고 생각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전자초를 켜고 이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저는 이걸로 해요. 예, 근데 처음에는 이게 좀 힘들더라고. 우리말도 아니고 산스크리트어인데 이게 요, 자타, 에바, 프라타모, 마나스반, 데보, 데반크라투나, 파리아, 부샤트. 여기서 한번 좀 쉬어야죠. 야스야, 슈시마드로다시, 아부야세탐, 느르마나스야, 마흐나, 사, 자나사, 인드라흐. 요, 이렇게 해요. 이거 뜻은 이제 여기 써 있는 거예요. 그는 빠른 탄생으로 모든 신성들 중 가장 먼저 태어났으며 그의 탐구에 의해 신들은 영광스러워졌다. 그의 강함과 위대함으로 인해 천상과 지상은 놀라게 되었나니 그가 바로 인드라이다. 그러니까 이런, 이런 식의 그냥 찬양의, 어, 뭐 찬송가 뭐 이런 것처럼 찬양의 글을 올리는 거죠. 근데 이게 힘들다. 그러면 요거 하면 돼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하고, 어, 요거 하든지 요거 하든지 하고, 뭐 요거 하든지 요거 하든지 하고 해가지고 얼마 안 돼요.
그 어디까지냐? 음, 그런 무시무시하면 당신은 어디에 있는가라는 의문에 어떤 장소도 없다고 하면 저 건물을 지어 소멸시키나 믿음을 가지고 그를 보라. 그가 바로 인드라이도다 하고 합장하고 그 다음에 이제 초, 초 끄고, 어, 그게 끝난 거예요. 굉장히 좀 간단하죠. 예, 이 문장은 어, 기도를 활용한다면, 어, 저는 준비하고 향 대신에 뭐 이런 거 준비해서 한번 뿌리고 초 켜고 합장 한번 이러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끝나고, 어, 저, 이 저기 신을 찾는 용도가 두 가지잖아요. 하나는 뭐냐면 호신, 나 자신을 이 험난한 세상에서 어떤 영적인 존재로부터 나를 지켜내기 위해서. 그러자면은 조금 강력한 신이 있어야지 되지 않을까, 그죠? 그래서 인드라 신을 그래서 청하는 거고, 또 하나는 이제 지혜를 구하는 거죠. 어, 가피와 지혜. 아, 내가 살아가는데, 에, 도움을 달라. 또 하나는 뭐냐? 또, 아, 아, 또 하나가 아니지. 그게 이제 하나고, 또 하나는 이제 내 주변 사람이 죽었어. 아니면 내 살아가는 무슨 애완동물, 반려견이 뭐 죽었어. 그러면은, 어, 내 스스로가 이런 인드라 신을 계속 청함으로써, 어, 어떤 고속도로를 닦아놓은 상태에서, 어, 좀 부탁을 드리는 거지. 잘 좀 보내달라. 그래서 기도문으로서 이제 두 가지가 이제 활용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기초, 원래는 이제 요것만 하는 거고, 근데 특별한 이유가, 특별한 이유가 있다면 이제 거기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어, 이런 축원, 축원을 넣는 거예요. 축원을. 근데 죽은 사람 축원은 여기다 안 올렸고, 어, 이거는 이제, 어, 예를 들면 이건 제가 쓴 거니까, 어, 여러분이 여러분 마음대로 작성을 하세요. 그리고 이제, 어, 뭐 에이아이한테 아, 내가 인드라 신을 이렇게 기도하려고 하는데 어떤 축원을 하면 좋겠냐. 또 이제 내가 죽은 망자를 위해서 기도를 하고 싶은데 인드라 신을 청하고 있다. 어떤 기도를 조-, 좋으냐. 그래서 에이아이 통해서 이쪽 에이아이한테도 물어보고 저쪽 에이아이한테도 뭐, 그래서 세 개를 조합을 해서 어느 게 제일 낫나 이렇게 만들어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제가 답이 아니고, 네, 그 정도만, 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제가 만든 건데, 이거 뭐, 이거를 해놓고서는, 어, 에이아이한테 조금 더 잘, 잘 각색해 달라, 짧게 만들어 달라, 더 뭐 세련되게 만들어 달라, 그 에이아이한테 부탁하면 됩니다. 예. 사바세계 중생들, 그러니까 아까 그 기도가 끝난 다음에 특별히 이제 이거를 하는 거죠. 사바세계 중생도 살아서 죽어서도 꿈에서도 편하게 살 수 있게 보살펴 주었고, 살 수 있는 용기, 지혜, 삶들을 말해 주옵소서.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리고 어려움과 재해 기도 아니고 기쁨의 행위도 인도하죠. 그리고 안철롭고 행거교 알게 모르게 죄지었던 분들에게 축복 기도를 하고, 죄를 좀 이렇게 해결하려는 거죠. 어려움, 법적, 물리적 없이 거꾸로 사람 만져 평화하는 사람 유지할 수 있게 했고, 어, 인드라의 허락 없는 어떤 영적 존재에 관여도 허락하지 말아줘서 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음, 해서 기도를 하면, 가능하면 이건 아침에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침대 아니면 이부자리 잘 개거나 이렇게, 어, 준비를 하고, 샤워하고 세수하고 양치하고, 그 다음에 제일 먼저 이거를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하고 나서 뭐 망자를 보낼 때는 또 아까 말했던 그 기도, 어, 여기 인드라, 아, 인드라 그 베다에 나오는 기도를 하고, 그걸 하고, 뭐 그런, 그런 거 저런 거 없으면 그냥 요것만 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뭐 이건 뭐 해라 마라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그냥 뭐 이게 필요하신 분은 이렇게 하시면 어떨까. 그리고 제 생각은 그래요. 뭐 알 수 없는 어떤 신을 부르는 것보다 우리의 시조시잖아요, 환인이라는 게. 그러니까 그래서 조금 친숙한 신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이 안에 수많은 얘기들이 있어요. 어, 예를 들면은, 어, 여기 인드라의, 어, 기도문 종에 보면은, 에, 여기 보면은 뭐 그런 빠른 탄생으로 모든 신성들 중 가장 먼저 태어났으며 그의 탐구의 신들은 영광스럽다. 이게 무슨 얘기인가? 아, 이거 다 알진 않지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들이 있는데, 오늘은 그냥, 아, 이렇게 기도한다. 어, 요것만 하고, 어, 오늘은 마칠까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